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몬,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쩔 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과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은 길에 거하지 마세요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죄의 이 악한 뿌리뿌리들을 그것을 제거하지 아니할 때에 이 악한 것이 그대로 계속하여 저주가 이어져 내려오는 이 악한 그 답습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할 때의 그 악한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제 죄 사함의 은혜를 베푸셨으나 아직 그의 잔재, 죄의 잔재들을 뿌리채 뽑지 못했던 것이 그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제 그 암논이라고 하는 그 장남에게 이와 같이 죄의 잔재가 남아있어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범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나의 이복 동생이 아름다워 보인다 할지라도 이 이복 동생을 취하려고 하는 이 악한 행동이 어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암논이 이 다말이라고 하는 동생을 너무나 사랑하였는데 그가 자신도 알았습니다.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그로 인해서 이 절 말씀과 같이 그의 마음 가운데에 우라로 인하여 병이 생기게 되는 것이 그의 모습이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수심이 가득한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의 친구이자 친척이었던 압살롬이라고 하는 이제 그 자리 가운데에 자신의 친구라고 여겼던 이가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가 와서 말하였던 것이 무엇인가? 요나답이라고 하는 친구가 와서 이제 이 자리 가운데에 왜 이렇게 수심 가운데 놓여 있는가 말을 해보아라. 요나답이 말을 하였습니다. 그 주위에 끼리끼리 만난다라고 말을 하죠. 그 암논이라고 하는 자가, 요나답이라고 하는 자가 이렇게 조언해 주는 말이 얼마나 추악한 말인지 바라봐야 됩니다. 떡을 굽게 해라. 그 아버지에게 말하고 말해서 자신의 그 있는 그 궁전 가운데 와서 이렇게 떡을 구울 수 있도록 아버지께 부탁을 해봐라. 아버지가 거절할 것이 무엇이 있겠냐. 그것을 허락하였을 때에 그녀를 그와 같이 덮칠 것을 이렇게 조언해 주었던 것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악한 자와 악한 자가 만났을 때의 그 죄의 시너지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것을 보여주게 돼요. 그가 이 말을 듣고 이것이 너무나 명확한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여서 그대로 실행하기, 실행하게 됩니다. 자신의 아버지에게 아픔 가운데에 놓여 있을 때에 이렇게 내가 침상에 누워있다. 나의 동생 다말이 와서 떡을 만들고 과자를 만들어서 나에게 줄 수 있도록 허락하여 달라고 할 때에 다윗은 한치의 그 자리 가운데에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그 말을 허락해 주었던 것을 보여주게 돼요.
이 말을 듣고 이제 그녀가 왔을 때에 자신이 생각하였던 범죄의 계획들을 그대로 실행하였던 것이 오늘의 말씀의 주된 내용입니다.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드렸던 찬양의 고백과 같이 육체의 정욕을 끊을 수 있는 길은 나의 힘이 아닙니다. 그, 그에게 이 암논이라고 하는 자에게 육신의 정욕이 가득하여서 이 정욕대로 삶을 살아간 길의 끝은 우리가 말씀을 이어서 나누겠지만 결국 죽고 맙니다. 육신의 정욕의 길의 끝은 사망인데 단순히 육신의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사망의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암시해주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해서 육신의 쾌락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행동하여 이 죄의 이 악한 뿌리뿌리들이, 이 쓴뿌리들이 나의 가족들에게, 나의 내 모습으로 인하여 나의 이웃들에게 계속하여 이것이 전가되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확한 정답은 오직 주님 안에 거하여 이 악한 잔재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주님 안에 깨끗한 모습으로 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다윗으로부터 시작하였던 이 악한 죄의 잔재가 그의 아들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이 죄의 잔재를 끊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이 악한 것이 더 이상 틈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끊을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부분 가운데서도 죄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십사 절 말미에 나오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암논이 다말보다 힘이 셌기 때문에 그대로 동침하였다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과시하였던 이 암논, 결국 죽어버리고 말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악한 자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을 끊고 오직 정결한 마음으로 서기에 힘쓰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마땅합니다. 오늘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잘 사귀어야 됩니다. 내가 악한 자라면 이 말씀에 나오는 요나답이라고 하는 자와 별 다를 바가 없지 않겠습니까? 악한 계교를 주었을 때에 이 악한 것이 악한 것인지 구분, 구분짓지 못하고 같이 죄를 짓기에 앞장서는 이러한 악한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만나는 이들 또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주님이 보시기에 기쁠 만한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요. 같이 아름다운 신앙의 교제를 하며 주님께로 나아가기에 힘쓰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삶, 우리가 이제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거룩한 주일, 거룩한 주님의 날의 이 하루 가운데에서 헛되고 헛된 세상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의 잔재는 끊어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보시기에 가장 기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